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피터 중국어의 김쌤입니다. 오늘은 중국어 어법, 바로 상황어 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상황어가 뭐죠? 상황어는 동사, 형용사 앞에서 동사, 형용사를 수식하는 것을 우리는 상황어라고 그럽니다. 그 상황어가 뭔지 그 첫 번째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여러분들 가겠습니다. 상황어 하기 전에 먼저 중국어의 기본 어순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어의 기본 어순. 중국어는 기본적으로 주어, 술어, 목적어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주어, 술어, 목적어로 되어 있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주어 놓고 술어 놓고 그 다음에 목적어를 놓는다. 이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이 어순은 절대 안 바뀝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주어, 술어, 목적어. 주어는 은는 이 가로 번역이 됩니다. 술어는 다로 끝나고 목적어는 을, 를로 번역이 됩니다. 여러분들. 자, 주어 앞에는 일반적으로 뭐가 오죠? 그렇습니다. 한정어가 오죠. 우리 한정어 뭐라 했죠, 여러분들? 한정어는 명사 앞에서 명사를 수식하는 거라 했습니다. 명사들은 대부분 주어나 목적어가 되죠. 그래서 한정어는 주어 앞 그리고 목적어 앞이 됩니다. 자, 그리고 술어 앞에는 일반적으로 뭐가 오죠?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상황어가 옵니다. 상황어는 뭐라 했죠? 상황어는 동사, 형용사 앞에서 동사, 형용사를 수식하는 것을 상황어라고 그럽니다. 그리고 이 상황어들은 문장 제일 앞에도 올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문장 제일 앞에도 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술어 뒤에는 뭐가 옵니까? 그렇습니다. 보어가 오죠. 보어는 동사, 형용사 뒤에서 동사, 형용사를 보충하는 거라 했습니다. 좋습니다, 여러분들. 자, 문장 보겠습니다. 今天我的妹妹在家吃完一个面包. 무슨 말이죠? 妹妹는 吃面包. 여동생은 빵을 먹는다. 어떤 여동생이죠? 그렇습니다. 바로 내 여동생이죠. 어떤 빵이죠? 이거 面包죠. 자, 어디서 먹죠? 그렇습니다. 집에서 먹습니다. 언제 먹죠? 바로 오늘 먹죠. 저 어떻게 먹었습니까? 완 먹는 동작이 끝났습니다. 바, 바로 다 먹었다는 얘기죠. 바, 빵을 다 먹었다는 얘기인 겁니까? 아니죠. 빵을 다 먹었다는 게 아니고 먹는 게 끝났다. 식사를 다 했다는 얘기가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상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갑니다.
상황어란, 상황어는 동사, 형용사 앞에서 동사, 형용사를 수식합니다. 주로 부사, 형용사, 전치사구, 시간명사가 상황어로 많이 쓰이죠, 여러분들. 자, 문장 한번 볼까요? 我们去 무슨 말이죠? 우리는 간다. 자, 가긴 가는데 어떻게 갑니까? 우리 모두가 가죠. 언제 갑니까? 明天去. 우리는 내일 모두 간다. 이런 식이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바로 이 부사와 이 시간 명사가 상황으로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계속 보겠습니다. 상황어. 우리 한정어 배울 때도 배웠습니다. 한정어에는 묘사성 한정어와 제한성 한정어가 있다고 했습니다. 상황어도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상황어도 묘사성 상황어와 제한성 상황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묘사성 상황어 한번 보겠습니다. 묘사성 상황어에는 동작자의 표정이나 상태 및 심리를 묘사하는 동작자 묘사와 동작의 방식을 묘사하는 동작 묘사가 있다. 자, 볼까요, 여러분들? 묘사성 상황어, 他像个孩子一样高兴 무슨 말이죠? 그는 주어죠. 술어 高兴. 그는 즐거워한다. 그는 즐거워해요. 어떻게 즐거워하고 있습니까? 像个孩子一样高兴 무슨 말이죠? 아이, 마치 아이처럼 즐거워한다. 바로 그 동작자, 그가 어떻게 기뻐하는지 그 모습을 묘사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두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快走吧,不然要迟到了. 무슨 말이죠? 가자, 가자, 가긴 간다. 어떻게 갑니까? 快走. 바로 그 동작을 어떻게 하자는 겁니까? 快 하자는 거죠, 여러분들. 바로 이 부분은 快는 走 앞에서 그 동작을 묘사해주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이렇게 묘사성 상황어는 동작자 묘사와 동작 묘사가 있습니다. 그럼 제한성 상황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한성 상황어. 제한성 상황어는 정도, 시간, 장소, 범위, 빈도, 어기, 부정, 대상 등의 방면에서 문장 또는 술어 부분을 제한해 줍니다. 자, 볼까요, 여러분들? 제한성 상황어, 我们在房间里谈吧. 무슨 말이죠? 우리谈吧, 토론하자. 어디서 하죠?
방에서 토론하자. 바로 장소를 제한해주고 있습니다. 단 바로 토론하는 장소를 제한해주고 있죠. 자, 계속 보겠습니다. 大家都找你，你在哪儿? 사람들은 找你 너를 찾아. 사람은 사람인데 어떤 사람이죠? 바로 사람, 모든 사람들, 그 사람의 범위를 제한해주고 있습니다. 그 모든 사람들이 찾았다. 누구를요? 너를 찾았어. 이렇게 되죠. 세 번째 문장 읽어보겠습니다. 我明天不去. 무슨 말이죠? 我去 나는 가. 주어 술어죠 지금. 가긴 가는데 언제 갑니까? 明天去 어떻게 갑니까? 不去 바로 시간과 부정. 이렇게 시간과 부정을 써서 동작을 제한해주고 있죠. 자, 계속 보겠습니다. 我对他说汉语. 나는 说汉语. 나는 중어를 말해. 나는 중어를 말하는데 对他 그에게, 그에게 중어를 말해. 바로 대상이 나왔죠. 여러분들 대상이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한성 상황어는 바로 그 술어 앞에서 정도, 시간, 장소, 범위, 빈도, 어기, 부정, 대상 등의 방면에서 문장 또는 술어 부분을 제한합니다. 아, 모르셔도 됩니다, 여러분들. 이런 언어적으로 이것들은 모르셔도 됩니다. 그냥 내가 말을 해낼 수만 있으시면 되세요. 아시겠죠? 가보겠습니다. 자, 상황어의 위치. 상황어의 위치. 상황어는 기본적으로 술어 앞에서 동사, 형용사를 수식하는 데 쓰이고 일부 상황어는 문장 앞에 쓰이기도 한다. 상황어의 위치는 주어, 술어 사이, 바로 술어 앞에서 술어를 수식하는 겁니다. 그렇지만 일부 상황어들은 문장 앞에 올 수가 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들? 문장 앞에 오는 상황어들은 따로 외워주시면 된다는 겁니다. 대부분 모든 상황어들, 모든 건 아니죠. 상황어들은 주어, 술어 사이에 옵니다. 그렇지만 일부 상황어들은 앞에 올 수도 있다고 했어요. 그러면 앞에 오는 것들은 따로 외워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볼까요? 주어 앞에만 오는 상황어들이 있어요. 일반적으로 상황어는 주어, 술어 사이인데 이 상황어들은 주어 앞에만 와야 됩니다. 어떤 거죠? 바로 关于와 止语라는 전치사들은 무조건 문장 앞에만 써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关于, 止语로 구성된 전치사구는 상황어로 쓰이며 주어 앞에만 옵니다. 자, 볼까요? 关于, 止语. 자, 이건 보시면은 전치사죠. 전치사는 항상 뭐가 필요하다 했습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명사가 필요하죠. 전치사, 명사, 주어, 술어 이 형태. 바로 이것도 이 전치사구는 바로 뭐가 된다는 겁니까?
상황어가 된다는 거죠. 자, 읽어볼까요? 关于这件事你别提了. 무슨 말이죠? 이 일에 관해서 너는 말도 꺼내지 마. 이런 말이죠. 이런 식으로 关于这件事라는 전치사 구는 무조건 문장 앞에 오는 겁니다. 주어 술어 사이에는 못 들어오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계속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关于词语라는 이 전치사구는 문장 앞에 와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렇지만 어, 사급 문제, 사급 문제 보시면 이 关于词语에 관한 문제들이 많이 나옵니다. 특히 关于 보시면은 어, 보십시오. 关于 보시면은 문장 앞에만 와 있으면은 문장 앞에 문장 앞에 전치사 구가 와 있으면 그것은 상황어가 됩니다. 그렇지만 문장 중간에 들어온 경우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일 때 이게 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한번 볼까요? 关于人口问题，我们已经研究过了. 인구 문제에 관해서 우리는 이미 연구해 본 적이 있어. 보시면은 주어 뭐죠? 그렇습니다. 我们研究 그렇죠. 우리는 연구한다. 뭐에 관해서요? 关于人口问题 바로 인구 문제에 관해서, 바로 인구 문제에 관해서 연구를 한 거죠, 여러분들. 자, 두 번째 문제 보실까요? 关于考试，老师什么都不说. 무슨 말이죠? 선생님은 말해요. 어떻게 말하죠? 말하지 않았어요. 무엇도 말하지 않았어요. 맞죠? 뭐에 관해서요? 시험에 관해서 선생님은 어떤 것도 말하지 않았다. 역시 뭡니까? 상어입니다. 자, 계속 보겠습니다. 关于中文，你有什么问题吗? 무슨 말이죠? 중국어에 관해서 너는 있니? 문제. 너는 문제가 있니? 무슨 문제가 있니? 이렇게 역시 关于는 바로 뭡니까? 상어로 쓰이고 있습니다. 문장 제일 앞에 오죠. 자, 그 다음 문제 읽어보겠습니다. 关于中文学习的报纸都不贵. 무슨 말이죠? 지금 보십시오. 여기 보시면 이렇게 白小的가 있습니다. 이 문장 보시면은 주어는 뭐죠? 报纸입니다. 술어는 不贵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신문은 안 비싸. 신문은 안 비싸. 어떤 신문이죠? 바로 关于中文学习的报纸. 바로 보시면은 关于中文은 바로 学习의 상어입니다. 이 전체 문장은 한정어죠. 이 전체 문장은 报纸 앞에서 报纸를 수식하는 한정어입니다. 그렇지만 关于中文은 바로 学习 앞에서 学习를 수식하는 상어예요. 그러면은 얘는 뭐죠? 술어겠죠. 学习는 술어고 关于中文은 상어입니다. 이렇게 상어 술어구가 바로 명사 앞에서 명사를 수식하는 한정어가 됐습니다. 계속 보겠습니다. 他买了一本关于中国历史的书. 주어 他 술어 买 목적어 书一本书 어떤 책이죠? 关于中国历史的书죠. 바로 중국 역사에 관한 책. 어떤 책? 한 권의 중국 역사에 관한 책을 샀습니다. 자, 계속 보겠습니다. 一篇关于学习的资料很流行. 무슨 말이죠? 주어 뭡니까? 그렇습니다. 주어 资料 술어 流行. 자료는 유행해요. 어떤 자료죠? 어떤 자료죠? 바로 一篇 자료죠. 한 편의 자료. 어떤 자료? 关于学习的资料 공부에 관한 자료는 매우 유행한다. 지금 보시면 전부 다 이것들은 뭘로 쓰이고 있습니까? 한정어로 쓰이고 있습니다. 제가 방금 얘기했듯이 关이라는 이 전치사는 문장 앞에 온다고 했습니다. 그렇지만 여기 보시면 문장 앞에 있는 건 아니죠. 맞죠? 이것들은 바로 상황어가 아니고 한정어로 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마지막 문장 한번 보겠습니다. 我这儿有几种关于学习的方法. 무슨 말이죠? 내가 있는 여기에 주어져 술어 有 있어요. 뭐가 있죠? 방법이 있습니다. 어떤 방법이 있죠? 几种 방법이죠. 몇 종류의 방법. 어떤 방법? 공부에 관한 방법. 지금 이것들은 전부 다 뭘로 쓰이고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바로 한정어로 쓰이고 있죠. 한정어로. 그렇죠. 바로 한정어로 쓰이고 있는 이 문장은 존형문입니다. 존형문. 계속 보겠습니다. 자, 술어 앞. 바로 뭡니까? 주어 술어 사이에 온다는 거죠. 바로 원래 상황어의 위치죠. 상황어는 기본적으로 동사, 형용사 앞에, 즉 술어 앞에 옵니다. 특히 묘사성 상황어는 대부분 술어 앞에 옵니다. 자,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我已经看过这本书. 나는 이 책을 이미 본 적이 있어. 봤어. 이래 되겠죠. 이렇게 已经看 계속 보겠습니다. 我们快走吧. 우리 빨리 가자. 바로 동작 묘사해주고 있네요. 他像个孩子一样高兴.
자, 이렇게 동작자를 묘사해주고 있죠. 자, 계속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상황어. 상황어의 원래 가장 기본적인 위치는 바로 술어 앞입니다, 여러분들. 가겠습니다. 보십시오, 여러분들. 상황의 위치. 우리는 지금 상황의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상황의 위치는 기본적으로 어디죠? 주, 주어, 술어 사이에 오죠. 혹은 문장 앞에도 옵니다, 여러분들. 자, 보십시오. 离,被,让,叫,给,替,把,将 등으로 이루어진 일부 전치사구는 술어 앞에 옵니다, 여러분들. 이것들은 술어 앞에 옵니다. 자, 한번 읽어볼까요? 我家离公司不太远. 무슨 말이죠? 우리 집은 远 멀어. 어떻게 멉니까? 不太远 별로 멀지 않아. 어떻게 해요? 离公司 회사에서 그렇게 멀지 않아. 이렇게 되죠. 자, 좋습니다. 계속 가보겠습니다. 我被狗咬了. 무슨 말이죠? 나는 咬 뭐죠? 물다란 뜻입니다. 중국어는 여러분들 중국어는 물다란 뜻이 있지 물리다란 뜻은 없습니다. 동사들이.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하죠? 저 被자문을 써서 물다를 피동형으로 만들어서 어떻게 합니까? 물리다라고 물림을 당하다. 바로 물리다라는 동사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바로 피동의 동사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나는 개한테 물렸어. 이렇게 되죠. 자, 밑에 거 읽어보겠습니다. 我让狗咬了. 나는 개를 시켰어. 개는 물었어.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 让 같은 경우 이 보시면 让, 叫, 给들은 여기서 전치사로서 피동의 의미를 나타냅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래서 똑같은 뜻이에요. 被랑 똑같은 뜻입니다. 그래서 나는 개에게 물렸어. 我叫狗咬了. 나는 개에게 물렸어. 나는 개가 물도록 시켰어. 아닙니다, 여러분들. 나는 개에게 물렸어. 我给狗咬了. 이런 식이 됩니다, 여러분들. 이 전치사 중에서 이 被만은 유일하게 被만 유일하게 이 뒤에 오는 명사를 이렇게 생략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我被咬了 나는 물렸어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我让咬了 이런 표현은 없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직 저 被만이 뒤에 오는 명사를 생략할 수 있다. 언제 생략하죠? 중요하지 않을 때. 내가 물린 게 중요하지 누구네 집 개한테 어떻게 물렸으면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그럴 때 저 명사를 생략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읽어보겠습니다. 我把行李放在桌子上. 무슨 말이죠?
나는 놓는다. 뭘 놓습니까? 把行李 나는 짐을, 바로 빠짜문이죠. 나는 짐을 放 놓는다. 어디 놓죠? 在桌子上. 나는 책상 위에 짐을 놓는다. 빠짜문의 개념. 그리고 이 뒤에 오는 在桌子上은 바로 뭡니까? 전치사 구죠. 바로 전치사 구. 전치사 구는 뭐라 했습니까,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결과보라고 그랬습니다. 결과보. 그래서 이거의 느낌은 어떤 느낌이죠? 나는 짐을 놓는 동작을 통해서 어디로 이동시켰죠? 바로 책상 위에 이동시켜서 在 머물게 했다. 바로 그래서 나는 짐을 책상 위에 놨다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뒤에 문장 보겠습니다. 我将行李放在桌子上. 여기서 이 将과 把는 뭐죠? 똑같은 겁니다, 여러분들. 把는 회화상에, 将은 서면, 바로 공식적인 자리에서 쓴다. 이렇게 보시면 제일 무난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여러분들. 자, 계속 가겠습니다. 你替我买一本杂志吧. 무슨 말이죠? 너는 杂志를买 사라. 너 잡지 사라. 잡지 왜 삽니까? 替我 나 대신 잡지를 좀 사줘. 이런 말이 되겠죠, 여러분들. 자, 이런 식, 이런 식의 전치사들은 위치가 어디죠? 바로 주어, 술어 사이에 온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계속 가겠습니다. 주어 앞뒤에 올 수 있는 상황어들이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일부 상황어는 주어 앞뒤에 모두 올 수가 있습니다. 자, 볼까요? 시간사, 주로 시간 명사들이겠죠. 刚才,今天,下午,晚上 이런 시간을 나타내는 명사들은 일반적으로 주어, 술어 사이 혹은 문장 앞에 올 수가 있습니다. 우리말도 그렇죠. 갑니다. 你刚才说什么? 너 방금 뭐라고 했어? 刚才你说什么? 방금 너 뭐라고 했어? 다 되죠? 자, 그러면 刚은 됩니까, 여러분들? 刚 혹은 刚刚,刚이나 刚刚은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왜 안 되죠, 여러분들? 얘들은 부사입니다. 얘들은 부사예요. 그러다 보니까 위치는 다 어딥니까? 주어 술어 사이에만 오는 겁니다. 你刚刚说什么?你刚说什么? 이런 식으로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계속 가겠습니다. 일부 부사들은 주어 앞뒤에 다 올 수가 있습니다. 주어 앞뒤에 올 수가 있습니다. 자, 볼까요? 突然,忽然,原来,其实,的确.
이런 부사들은 주어 앞뒤에 올 수가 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부사들의 위치는 주어 술어 사이만 와야 됩니다. 그렇지만 일부 부사들은 주어 술어 사이 혹은 문장 앞에도 올 수 있다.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그러면은 모든 부사를 다 외우는 게 아니고 이 일부 부사들만 외워서 얘들은 앞에 올 수 있다. 이렇게 하시면 되세요. 볼까요? 突然他进来了. 갑자기 그가 들어왔어. 他突然进来了. 아시겠죠? 갑니다. 대부분의 전치사구들은 주어 앞뒤, 바로 주어 술어 사이나 문장 앞에 다 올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실까요? 목적을 나타내는 전치사 为,为了 읽어보겠습니다. 为了身体健康，他每天去健身房. 몸의 건강을 위해서 그는 매일 뭐 헬스클럽에 가, 이렇게 번역하시면 되겠죠. 이것들 혹은 他为了身体健康每天去健身房 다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두 번째 문장 볼까요? 근거를 나타내는 전치사 按,按照,有,凭 이런 전치사들은 역시 문장 앞뒤에 나올 수가 있습니다. 보실까요? 按照学生的需要，学校开了英语班. 무슨 말이죠? 학생들의 요구에 따라 학교는 영어반을 开了 개설했다. 学校按照学生的需要开了英语班 똑같죠? 갑니다. 대상 对对于 아까 뭐가 있었죠? 关于 词语가 있었습니다. 번역은 똑같이 되죠. 뭐뭇에 관해 똑같이 번역이 됩니다. 그렇지만 그거와 이건 다른 건 뭐냐면 关于词语는 문장 앞에 와야 됩니다. 그렇지만 对对于는 문장 앞이나 주어 술어 사이 다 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읽어보겠습니다. 对于中国人来说，春节是最大的节日. 무슨 말이죠? 중국 사람에게 있어서 춘절은 제일 큰 명절이야. 春节对中国人来说是最大的节日. 똑같죠, 여러분들. 갑니다. 노선, 노선을 나타내는 전치사 顺着,从,沿着 이런 것들도 역시 가능합니다. 보겠습니다. 沿着这条路，你一直走就到银行. 이 길을 따라가면 너는 이 길을 따라 너는 쭉 가면 은행에 도착해.
你沿着这条路一直走就到银行. 똑같죠, 여러분들. 앞뒤에 다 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상황어의 기본 위치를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수고하셨습니다. 再见.